T V.
네, 본격 클랜 배틀 나이스게임TV 팀 훈련소 롤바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조종사의 강키고요.
빠세!
왼쪽은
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
재밌겠네요.
재미있겠군요.
재밌겠네요.
네, 이화진입니다. 참나 진짜.
네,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컨셉을 바꿔서 나이스게임TV 팀이 있잖아요.
음,
클랜 배틀 팀.
음, 음.
그 팀을 훈련시키도록 컨셉을 맞춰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포지션은 어딘가요?
서포시더라고요?
음, 서폿이더라고요.
네, 그렇더라고요.
본인의 의사는 상관없이 서폿이더라고요.
없어, 없어.
음, 음서.
음, 네, 없어요.
제가 볼때 top이 나은 것 같은데, 제 서폿보다. 그냥 top.
top이나 서포는 진짜 제가 살면서 안 했었던 그 포지션인데, 네.
아, 그래요? 사실 top동은 이제 하나밖에 없는데 보통은 두 이인분이 되니까 좋지 않거든요.
음, 일단 쌀 때는 푸짐하게 싸줘야 많이 먹잖아요.
음. 아, 그런가요?
네, 많이 먹으니까 많이 먹은 만큼 배출해야죠.
음, 어, 뒤에 뭐 누구냐고요? 저번 주에 자르반으로 정말 그 눈이, 아, 제가 시력이 나쁜데 하마터면 리신이 될 뻔해가지고 대신 벌을 세웠죠.
네. 어, 세상에.
와, 자르반, 그게 자르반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게 어려, 어렵나?
아, 근데 자르반 저 어려워요.
어렵나요?
저도 한번 해봤거든요.
아, 그래요?
뭐, 짱짱 세고 정말 쉽다고 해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거기서 제가 정말 그 게임에서 가장 들, 들으면 안 되는 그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네.
여자 아니에요?
음, 무슨 얘기인지 좀 알 것 같아.
나더러.
그 최악의 말이잖아요.
자르반님, 여자샘? 그때 제가 키보드를 한번.
뭐, 뭐, 뭐라고 했나요? 뭐라고 했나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머님 안부를 물었죠.
아, <laughs> 잘 계시냐고?
네.
안방 들어가보라고 하세요, 그럴 때는.
음, 음,
안방 들어가서 잘 계시냐고 이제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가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솔로 랭크로 서포트 플레이하는데 제가 서포트를 잘하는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또 우리 이겨야 되잖아요, 클랜 배틀.
맞아요.
그래서 예능성을 좀 줄이고 어, 챔피언을 연구하는 게 아니라 라, 각 라인별 기본기 혹은 뭐 한타 때 기본 운영, 한타, 한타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점을 짚어드리면서 굉장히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는 쪽으로 그 방법, 그 방송을 진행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챔피언은 본인의 취향대로 골라 하시면 됩니다.
음. 정말요?
네, 오늘 딱 그렇게 할 거예요. 오늘은 어떤 라인이건 무슨 게스트건 간에 챔피언은 본인이 고르는 걸로.
어, 그러면은 그 막 다른 포지션은 안 된다는 거죠?
아, 다른 포지션 웬만하면 안 되는 쪽으로.
네.
근데 만약에 할 수 없이 걸린다면은, 할 수 없이 다른 포지션 하게 된다면 뭐 그냥 하는 걸로. 어쩔 수 없죠.
그렇구나.
그건 뭐 솔랭 나, 피할 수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서포트는 어지간하면 줄 거예요. 음, 윗동네는 서폿이 꿀이한데 아래쪽 동네는 뭐 오픽 서포트하는 곳이라서. 그쵸, 일반, 일반적으로. 야, 가만히 있어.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아, 뒤에 있는 분은 이십 분 지나 갈 거예요.
음.
음, 이십 분 동안 뭐 할지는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뭐 서포 할 줄 아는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뭐뭐 있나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그 미드에서 많이 썼었던 럭스, 자이라.
네. 럭스, 럭 자이라. 럭스는 거의 트롤인데?
재밌던데.
아, <laughs> 원래 트롤이 재밌어요.
<laughs> 잘, 잘.
음, 재밌는 건 좀 다르, 재밌는 거랑 이기는 건 다르지. 질 게임이나, 이게 질 게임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실 이제 우리 이겨야 돼요.
맞아, 맞아. 이겨야 돼.
음, 회사에 존망이 걸린 문제라고요.
존망이요?
존망.
어머, 어떻게 그런,
존망이라고. 존크 만크가 아니고 존망이라고.
이런 프로그램에서 그런 말씀 하실 수가 있으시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정말, 말도 안 돼, 정말.
존망이라고요, 존망.
저희가 지금 나이스게임티비가 곧 케이블에 진출하고 하는데, 깜짝이야.
야, 존망이라고. 맞지?
맞아!
존망이라고, 존망.
어?
존크 만크가 아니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깜짝 놀라셨죠?
존망입니다.
네, 이제 큐가 잡혔네요.
존망 게임도 아니고, 진짜.
어, 아직 아닌가? 네. 어? 이거 보셨죠? 사필기 서포 간다는데요?
어?
의견을 존중해줘야 되지 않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우리가 상위 픽이잖아요. 뺏어, 뺏어, 뺏어.
응.
여러분, 솔로 랭크는 완벽한 계급사회예요.
그렇습니다.
윗사람이 뭐 우선이라고.
맞아요!
예. 가끔가다 자기 신분을 망각하고 협박하는 사람이 있는데, 테러에 굴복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음.
예. 블라디미르 푸틴이 말씀하신 말이 있죠.
음.
테러에 굴복하지 마라. 저희 굴복하면 안 돼요. 우리의 권리이자 인권이라고 할 수 있는 픽 순서 확실히 해야 됩니다.
어.
왜냐하면 이건 솔로 랭크니까요.
음.
물론 클랜 배틀이나 그런 arranged 게임은 정한 거 하면 돼요.
네. 맞아?
이건 솔로 랭크잖아.
음.
예. 자연재해 같은 느낌이에요. 이런 거는 어쩔 수 없거든. 인간의 힘으로 거스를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런 우리의 그 계급사회 문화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됩니다.
네. 음.
예.
그러면은, 저기서는 왠지 쓰레쉬 같은 거를 막 하려고 그랬나?
음, 쓰레쉬 고름 혹시 피들스틱 할 줄 아세요?
네, 피들스틱 할 줄 알아요.
어, 굉장히 어울려요. 그리고 너 방금 뭐라고 했냐?
할까요, 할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원딜이
문도!
아, 니가 원딜 해봤는데 피들은 아니, 피들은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게 또 뒤에 계신 분도 원딜이잖아요.
음. 아, 그러면 의견 존중해야죠.
음. 아, 이게 존중해요?
네.
사실 뒤에 있는 사람 지금 없는 사람 취급해도 되는 사람인데.
아, 그러면은 그냥 피들 할까요? 하이.
아, 일단 서포 보고, 쓰레쉬 고르는 거 보고.
가르쳐주고, 그분.
우리, 우리 다음 픽이잖아요? 기다려봐요.
음.
네.
그, 한 시즌투 초반에 피들 그 정글, 그 도란링 스타트 그거 있죠?
네.
네, 그때 하고 그 이후로 안 했어요.
아, 와.
제가 궁을, <laughs> 궁을 너무 못 써가지고.
그게 언제야?
그 이후로 안 했죠. 어! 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
오디아나?
재미있겠네요.
어제 또 챔스에서 삐끼가시, 삐끼가시 오디아나로, 음, 네.
저들은 왜 도망치죠? 와, 맞죠, 맞죠? 이즈리얼 솔킬. 오, 몰드킹 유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 아, 사실 작년 이맘때쯤엔 최고였는데.
정말 날, 날아다녔죠. 그때 프로겐 잡고 막, 뭐, 그렇죠.
에, 솔킬도 따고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갓과 킹이죠.
아, 삐끼각과 킹. 아, 맞네, 맞네.
아, 그런 거야. 안 되거든. 인간 세계는 안 돼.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내가 지금 아웃게임에서는 야이 키키 막 이러는데 인게임에서는 또 갓키기 때문에 예, 명령을 듣고 있죠.
네. 네. 네, 원래 그, 원래 그 종교가 국가가 세요. 말파이트? 저는 트롤이 아닙니다. 굉장히, 어, 진부하네요, 멘트가. 어, 쓰레쉬 나왔다.
아, 어떡하죠? 뭘로, 뭘 하는 게 좋죠?
갈까, 피들스틱? 피들이 좋긴 좋아요.
네?
피들이 좋긴 좋아요.
피들이요?
쓰레쉬한테는. 쓰레쉬한테 피들, 피들 좋긴 좋아요. 이게 쓰레쉬 서포트에 피들 서포트면은 원딜이 안 끌려가잖아요.
음.
무조건 이겨요. 본인은 끌려가도 돼요. 원딜이 안 끌려가면 돼요.
아, 근데
피들 서포트.
어떡하죠? 피들 한다고 할까요?
나쁘지 않은데? 자신이 없으면 하, 하던 거 하시면 돼요, 근데.
아, 지금 뭐를 해야 될지를 아예 모르겠거든요.
아, 지금은 자이라도 괜찮고, 지금 자이라가 괜찮아요, 조합상.
자이라. 알겠습니다. 자이라요?
네.
자이란 그래도
상대가 들어오는 조합이잖아요. 말파이트 문도.
네.
한번 끊어주면 돼요. 지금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어, 들어오는 거니까.
네, 한번 발 묶고 띄워주고 하면 한타 이겨요, 지금은.
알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특성은 그냥 이십일로 갈까? 구형 이십일? 아니면 상대 보고 아직 안 나왔으니까.
상대 보고. 아직 안 나왔으니까. 네.
그러면은 그 뭐야 이거 룬은 이대로 갈까요?
어, 그래도 보고.
보고 이것도 보고.
상대 보고, 네. 뭐든지 룬은 상대 보고 고르는 거니까요.
알겠습니다.
야야, 자이라는 좀 어때?
좋아요.
잘해?
네.
확실해?
네.
뒤에 계신 분이 자이라는 잘한다고 하는데 기분이 좀 어때요?
네? 기분이 좀 나쁘네요.
뒤에 계신 분이 자이라는 잘한대요. 아, 좀 나빠요? 왜요? 잘한다고 하잖아.
어, 기분 좋다!
아, 예.
야, 롤 재밌다!
영혼이 없어. 괜히 맛있겠다. 마방 들어갈게요. 마방 들어간 거, 얼른.
마방 들어간 룬.
마방 들어간 마방 놓을게요.
마방룬 들어간.
네, 마방룬이 들어간. 마방 십사 세팅 있잖아요. 있나요, 그거? 없진 않겠지? 네, 설마 없진 않겠죠?
어, 이거밖에 없는데요?
어, 그래요?
네.
그냥 이십 마방 쓰세요.
네.
네. 쓰시고, 혹시 그, 일, 십사, 십칠 그런 거 있나요?
그 찍으면 되잖아요.
일, 십사, 십육이었나? 뭐, 나 시간 없어요. 정해진 거 쓰세요. 시간 없어요, 그냥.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에이, 그거, 그거, 그거. 어, 잠깐만. 소환사 진화 찍어야 되는데?
소환사의 진노! 시간 없다. 그냥 가요. 아! No다. No 했어.
미리 말씀하셨.
북미로 가세요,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는 엔에이니깐요.
네, 귀화하세요, 북미로. 받아줄지 모르겠는데, 거기 또 시민권 딱, 딱 힘들잖아요. 예. 야, 찬란히 빛나는 노란색 저 테두리가.
그
<laughs> 괜히 언급했나요?
말하지 마요. 스트레스 받아요.
네, 알겠습니다. 뒤에서 아주 침묵질이, 아유, 화이, 서로 그냥, 서로 화이팅이 잘하느니, 아유, 놀고 있네, 진짜.
우리는 침묵침묵. 그러면 케이틀린과 자이라면은 어떻게 초반에 좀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네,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상대가 또 K, 그, 트리스타나 하니까, 푸시해서 밀리면 안 돼요.
네. 근데 쓰레쉬인데 제가 함부로 까불다 죽으면 어떡하죠?
그러니까 미니언을 기반으로 싸워야죠. 푸시라고 자기가 훨씬 좋으니까, 스킬 한 번 그 미니언 보였을 때 스킬 한 번 써서 한 번 쭉 밀고, 그걸 미니언 많은 걸 기반으로 싸워야 돼요, 지금은.
네. 네. 룬 특성 다 틀렸다는데요. 지금 바깥에서 그 서폿을 주로 하시는 다이아에 빛나는 허영무 피디님이
네. 네. 아, 저분도 근데 믿으면 안 돼. 믿으면 안 돼. 저분도 믿으면 안 돼.
어?
다이아가 다 같은 다이아 아니에요, 여러분. 저 여러분 믿을 사람 있고 안 믿을 사람 있습니다. 아시겠죠?
룬 특성 다 틀렸다고 하면 저 갑자기 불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룬 특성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본인의 손가락과 운영법이 중요한 거지.
근데 룬 특성도 약간 영향을 미치잖아요.
아, 상관없다니까. 아,
근데 왜 아까 소환사의 진노 안 찍었다고 난리쳤어요? 왜? 왜?
찍으면, 찍으면 좋으니까.
꼬마!
찍으면 좋은데 안 찍어도 그만이지 뭐.
그러면은 원래 사던 대로 살까요?
사세요, 사던 대로.
네.
저는 그 기본적인 운영법 같은 데로 말씀드리려고 온 거지, 지금은.
아, 참에! 이십일이 아니었지?
네. 예, 보니까 이 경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주입식 교육하면 안 돼요.
네. 그러면은 좀, 네.
배우고 싶어 하는 거 가르쳐줘야지. 이제부터는 주입식 교육 하지 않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가까이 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누가 승급전이래요?
그 오리아나님이 승급전이시래요.
아, 그래요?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재밌겠는데? 좀 앞으로 가봐요. 거기서 더 위험해.
그래요?
거기가 제일 위험해요.
쓰레쉬인데, 쓰레쉬인데.
아, 거기 뒤에 있던가, 뒤에 있던가, 앞에 있던가, 뒤에 있던가.
앞으로, 앞으로 가요? 알겠습니다. 아, 시야가, 알겠어요.
어, 거기, 방금 거기가 제일 위험해요. 예. 보이면 코앞에 있는 시야잖아요.
일단, 그럼 쉬, 네.
제일 위험하잖아.
휘감는을 찍을까요? 아니면은 치명적인 눈을 찍을까요?
아니, 기다려봐요, 그건 또. 아, 스킬은 상대 보이기 전에 찍는 거 아니에요.
어?
미니언
어떡하죠?
어? 휘가는 뿌리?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뿌리? 맞추고.
어, 점멸 뺐어!
어, 뭐지?
점멸 빠졌다고요!
쫄점, 쫄점.
선생님! 오! 쫄풀 빠졌어, 쫄풀!
쫄점이야, 쫄점. 어이, 쫄풀. 거기 있지 마요, 와드 있잖아, 거기. 어, 와드 있다고, 거기.
아, 그러네요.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야.
야, 지금 중사이즈 아니었, 아니었는데 쓰네. 놀라운데?
흠.
뭐 누가 칭찬했나요?
네?
누가 칭찬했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채팅, 채팅창, 채팅창에?
아니요, 그냥, 되게 성과 good이라고 했는데 제가 약간 영향을 미쳤으니까 자랑스러워도 되지 않나요?
아, 별말 없네. 아, 예, 예. 그러면 이제 라인 쭉 밀다가 우리 미니언이 많을 때 한 번 스래시 묶잖아요.
네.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네. 알겠어요. 제가, 제가,
예, 그때 트리, 트리가 앞점, 아, 트리가 아니구나. 케이, 케이트린 좀만 스킬 잘 맞추면은.
그러면은 쓰레쉬를 좀 더 노려라.
네, 네, 네.
플래시가 없으니까.
아, 무조건 미니언 먼저 미는 게 중요해요.
네, 알겠어요.
난 연약한
그러면은, 실은 이거 권자 선생님한테 옛날에 배울 때요.
네.
Q 먼저 찍으라고 했는데, 미니언.
아, 지금 어쩔 수 없죠. 이 찍어서 전부 뺐잖아요. 그럼 이득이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게임은 정해진 게 아니에요.
Warding은 아직 안 해도 되나?
예, 마지막 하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상대가 레드 먹고 올 테니까 사 분쯤에 해요.
네.
사 분쯤에 와드를.
사 분쯤에.
예, 부시 바깥에 있는 와드 사 분쯤에 해요.
어머! 하나 놓쳤다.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한번 밀어줘요. 스킬로 한번 밀어줘요. 미니언 한번 밀어줘요.
잠깐만요. 아, 네.
아, 밀어주라고! 네, 한번 빠지고. 아, 케이트린 Q를 안 써주네.
이거, 이거 부시에 있는 거 핑와로 지워올까요?
아직 안 지워도 돼요.
아직 안 지워도 된다.
아니, 무조건 케이트린 라인 밀어야 되는데, 이거. Q, Q를 써야 되는데, 이거.
라인 밀어!
이, 같이 밀어 도와줘요. 그런 식으로 평타로 도와줘요. 계속 그런 식으로.
어, 빠졌는데요?
어휴, 어휴, 지나갔네. 아, 빠졌어. 지금 미니언 적어서 우리가 싸움 져요.
아하. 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선생님 놓치, 놓치셨는데, 이 선생님?
어, 어, 에이, 에이. 어, 이거 봐봐, 흘리시네, 이거. 어, 아파, 아파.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트리한테 라인전 푸시를 하시면 안 돼요. 트리는 찍어 눌러야 되는데.
음, 그렇다고 합니다.
네, 트리는 약하기 때문에 초반 약점을 좀 잘 이용해야 되는데, 지금은 푸시 당하면 안 되는데, Q를 좀 써야 되는데, 케이틀린이.
얼마나 똑똑한가
써야 된다고요?
아니, 케이틀린 Q를, 그렇지, 그렇지. 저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이번에 라인만 밀잖아요.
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요. 압박해요, 압박해요.
아빠가
마음은 묶을 수 있게 압박해요. Q 안 맞추고, 막 묶고!
묶었는데요. 할 거 다 했는데.
는 호응은 안 해주네.
네.
아, 빼줘요. 탱크 미에 있으니까 우리가 이겨요. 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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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미니언 있잖아, 미니언 있잖아.
아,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하고. 그렇지, 그렇지.
일단 일 분 그냥 먼저 했는데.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면 제가 핑화가 있어가지고요.
계속 사고에 들어오면 묶고 때리고 해야 돼, 이제.
괜찮으죠? 네, 알겠어요. 내가, 제가, 알겠어요.
예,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싸움은. 아, 거기 너무 위험하잖아. 오픈, 오픈된 곳인데.
이렇게, 이렇게.
오! 얼! 빠진!
네네.
네네. 해본 소리예요.
씨앗에서 뿌리가
네. 그래도 조금은 나쁘진 않았잖아요. 이제 warding 해야 되지 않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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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시간이 아직 아니에요?
warding은 쫄보 가는 거예요. 할 필요 없어요. 오면, 오면 죽으면 돼요, 그냥.
아, 쫄 때. 오면 죽으면 된다.
정글러 뭐 먹고 살라고, 정글러 먹고 살아야지.
맞아, 맞아, 맞아. 그건 또, 맞아, 맞아.
사람이 상도덕이 있어야지 말이야. 예, 상대 정글러 뭐 먹고 살라고.
사람이, 이것도 밀어야 되나요?
예, 밀어야, 무조건 밀어야 돼요.
알겠어.
제가 하나 죽어도 상대 정글러 행복해지면 저는 그거 만족합니다.
저기
이거 밀고 이제 와드해요, 이제 그러면.
이거 밀고.
예, 이거 밀고 와드해요.
아, 약간 불안한데.
아, 괜찮아, 괜찮아. 밀고, 밀고 와드.
어, 일단 여기 삼거리하고, 삼거리에는 핑화?
예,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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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일반 와드, 일반 와드.
일반 와드, 일반 와드.
우리 부시에 핑 와야 돼요. 이 라인 이제 이기고 있으니까.
여기 용화펜.
박아요, 박아, 박아요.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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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박아, 박아, 박아.
박아버려.
팍 박아, 그냥. 예, 그렇지, 그렇게.
어, 박았어, 박았어.
음, 잘 박는다.
좋아, 좋아.
음.
아주 기가 막혀. 마치 타겟팅 스킬 같이 그냥 정확하게 용 앞에 완전 용의 그 딱 그 정면.
아, 기가 막혀. 예, 잘 막히네, 그냥. 정확해. 아, 용 대가리에 그냥.
응시할 수 있게끔. 그니까 이거거든요.
네.
대가리가 욕인가 근데? 생선머리 보고 대가리라고 하잖아요.
아, 네, 그렇죠.
이게 욕인가 근데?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게 욕은 아니잖아요.
욕은 아닙니다. 어떠한 약간의, 뭐랄까.
그, 굉장히 애매하네. 야, 이 생선 대가리 같은 놈아라고 하면 욕인데.
어, 여기, 여기, 여기 문도 와 있었어, 문도, 문도.
아, 안 가면 돼, 안 가면 돼. 저 가면 문어 잘못한 거예요. 가면 문어 잘못한 거야, 문어가.
문도가 잘못한 거야.
앞으로 나오잖아요. 저런 거 때려주면 좋아요.
아하.
우리, 잠깐만.
이거 걸릴 것 같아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요.
녹턴이 갔네.
가버렸어.
녹턴이 가버렸어.
미드로.
다행히
짧아니 계속 노려요.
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지금 빼야 돼, 지금 빼야 돼, 지금 빼야 돼. 셋이 개홍 너무 좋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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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유, 잘한다.
아, 진짜요?
아, 잘했다.
아, 진짜요?
아, 깔깔깔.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칭찬해준 다음에 어차피 일 부 끝나고 저 뒤에 서 있으라고 할 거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넌 그런 남자잖아요.
글쎄요. 그건 하지 말아야 하는데 왜 혼자 그러시지?
차가운 도시 남자.
저 그런 말 안 했어요.
하지만 내 서포트에겐 따뜻하겠지.
어, 자르반 근데 올라갔나?
하지만 넌 우리 편이 아니잖아.
자르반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올라갔어, 올라갔어, 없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없어, 없어, 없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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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싸워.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이거 싸워. 무조건 이겨.
진짜, 진짜?
무조건이니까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이거는. 맞췄어!
나 당연히 맞췄지.
Q! 그렇지! 그렇지! 이제 이긴다고, 무조건 이긴다고, 이제는.
근데 뭐지? 이분이 오지 않으셨어요. 그 케이틀린님이 만화를 너무 많이 쓰셨어요.
아, 굉장히. 아, 이거 좋은 플레이, 좋은 현상이에요.
어, 그리고 제가 예, 의도치 않게 미니언도 한 개 먹었어요.
왜냐, 예. 아, 괜찮아. 이게 좋은 현상이에요. 왜냐면은, 앞으로 우리가 클레메트에서 같이 할 원딜이 이런 원딜이에요.
아, 맞다, 맞다, 맞다.
맞춤형 교육이란 거지, 이게 바로.
어, 아니에요. 일부러 잘하는데.
야, 가만있어. 맞는 말인데. 맞춤형 원딜이란 거예요, 이게 바로. 맞춤형 교육 얼마나 좋아. 눈높이 교육 몰라, 눈높이 교육? 눈높이 교육? 이게 지금 맞춤형 교육이야. 오, 아, 아깝다.
네. 이렇게 막 견제해도 되죠?
예, 지금 상관없어요. 라인 지금 밀고 있잖아. 그리고 이득 봐야 돼요. 트리, 트리스타나 하니까. 케이스 대 트리스타나 하니까.
네.
무조건 이득 봐야 돼.
그러면은 제가 여기 부시, 아, 자리 받았다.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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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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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고 있으면 쳤어.
백핑이 왼쪽이었죠?
저는 그냥 그거 모르고 V밖에 안 써가지고.
아, 아, missing. 아, V가 맞다. missing이 왼쪽이에요.
어, 얘, 이분 어디 갔어요, 자르반?
몰라요. 물어볼까요?
왕자님!
채팅에 물어봐요.
그럴까?
자르반이 지금 갱 성공 못했잖아요.
네.
이 채팅에 물어보잖아요. 자르반 말려요.
아.
자르반이 뭐함? 이렇게 한마디 해주면, 어, 하지마! 하지마! 아, 방송이잖아.
아, 아니, 아니, 왜, 선생님이 시켰잖아요.
아, 아 말이 같다고. 솔로랭크 혼자 할 따라, 혼자 할 따라 꿀팁 알려주는 거지. 방송할 따라 하면 안 되지. 세계 정보에 올라가는데 어떻게 해요, 그거. 아, 너무 정직하다. 정직해, 정직해. 아, 너무 정직해.
하, 쟤도 정직해.
아, 아, 그러게요.
아니, 선생님, 이걸 아셔야 돼요.
네네네. 맞춤형 교육?
우리는 정직한 사람들이에요.
아, 눈높이 교육.
가정교육 완전 잘 받았다고.
맞네, 맞네. 정직해. 너무 정직해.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 동네는 그 세계정보에 잘 안 올라가는 거 아시죠?
아. 예, 예.
왜냐면 저희는 다 착하기 때문이에요.
핑와 박아, 핑와 박아. 부시 앞에 핑와 봐요. 부시. 아, 예, 거기, 예, 거기, 핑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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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와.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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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요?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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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오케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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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나, 나 숨어, 나 숨어. 근데 우리 지금
괜찮아, 괜찮아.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맞아도 이겨.
약간 좀, 조금 좋지 않은 게요. 뭐랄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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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괜찮아. 지금 칠 분이에요.
아,
자르반 버프 줄 타이밍이야. 이겨, 이겨. 그래, 이긴다고. 자르반 지금 뭐하고 있냐. 레드 먹고 블루 주러 갈 거예요. 왜냐하면 상대 미드가 뭐라 하거든, 블루 안 주면은.
그렇구나. 근데 와드가 한 개뿐인데 괜찮겠죠?
예. 예, 괜찮아요. 팔 분 때까지 자르반 이쪽 안 와요. 블루 줘야 돼. 안 와요, 안 와요. 괜찮아. top이 위험하지. 이게 좀 괜찮아요.
아, 그렇네요. 미드 보이네요.
어.
와, 선생님 짱이시다!
아, 이런 거 알려주러 온 거예요, 오늘은.
맞아요, 선생님. 선생님도 배우니까 너무너무 좋은데 저 이 부에도 그냥 배우면 안 돼요?
실용적인 거, 실용적인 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안 서 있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하면 안 서 있죠, 잘하면은. 그래서 지금 라인전 이기고 있잖아요.
너무 차가운 남자잖아요.
아, 그 컨셉인데, 사실. 저 되게 따뜻한 남자예요. 아, 그럼요.
정말이에요? 확실해요?
그건 잘 모르겠네.
자르반 이제 슬슬 안 보여요.
아, 안, 안 온다고.
저 무서워.
팔 분 때까지 안 와요.
개 무서워요. 저 이제 궁, 진짜예요?
이거 구 분 때도 돼야 와요, 구 분 때. 이번 웨이브 괜찮아, 이번 웨이브 괜찮아. 이번 웨이브까지 안전해. 이거 맞춤 잡는다, 맞춤 잡는다, 맞춤 잡는다.
나가서 맞출까?
맞춤 잡는다, 맞춤 잡는데? 에이, 빠지네, 빠지네, 빠지네.
안 돼, 안 돼.
에이.
저 와드 하고 이제 슬슬 하고, 와, 예, 그쵸.
에이, 하고 와요, 하고 와요, 하고 와요.
여기 삼거리가 낫겠죠?
해야 돼, 해야 돼. 아, 해야 돼, 해야 돼.
삼거리를 좀, 여기 이 동네 분들은요, 한번 온 데를 되게 좋아해요. 자기 본인만의 루트가 있어서 미드를 할 때 한, top 쪽에서 항상 왔잖아요.
아, 아, 굉장히,
그러면 자기만의 정글 루트가 있어서 무조건 top 쪽에서만 와서.
아, 아, 이거 추리만화에 나온 그거다.
그렇죠.
초보적인, 우발적인 범행, 범행자는 다시, 오! 궁, 궁! 깔아, 깔아, 깔아! 궁 깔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우와!
핑와 박으라고 했잖아.
예! 예!
이거지.
예! 예! 예!
이겼어, 라인전. 전화 왔다.
좋아! 이겼어!
빼!
내가 이겼어!
빼! 빼라고, 빼라고.
맞아! 빼야 돼! 빼야 돼!
집에 갔다 와야 돼. 아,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집에 갔다 와야 돼! 밀고 가야 돼! 밀고 가야 돼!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어!
밀어줘, 밀어줘.
맞아! 밀어줘야 돼!
아, 스킬 한번 써줘, 밀어줘요, 한번. 스킬 써줘. 아, 먹지 말고 한 방 쓰면 되는데 두 번 써, 그걸.
왜, 왜? 힝, 걸렸어?
에이, 걸렸네.
내가 지금 여기 일 등 공신인데 먹으면 안 돼?
일등 공신 좀 그렇다.
일 등 공신인데?
빼자, 빼자, 빼자. 집에 가, 집에 가.
나,
아,